안녕하세요. 성유진 선생님입니다. 아셈 내신 파이널 해설 강의 시작해볼게요. 9회 23번이고요. 마지막 문제고 k가 양수인 <clears throat> k인데 이렇게 fx가 주어져 있어요. 그리고 y축이랑 만나는 점을 p라고 한대요. 근데 그래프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긴 2차 함수 곡선일 거고 가운데 축이 x는 k라는 거 알고 있어야겠죠. 축 공식 기억해야 돼요. 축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. 결국 마이너스 2a가 a가 1이죠. b 자리에 마이너스 2k 대입해주면 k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얘가 <clears throat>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x는 0이겠죠. 이 점을 p라고 하는 거. 그리고 2k니까 사실 0에서 k만큼이랑 2k니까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거겠죠. 여기가 q. 그리고 나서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접선을 이렇게 이렇게 그렸을 때 x축과 만나는 점이 뭐 각각 여기쯤 A, 여기쯤 B 이렇게 되겠네요. 됐나요? 차근차근 찾아볼게요. 결국 x는 0이라고 했으니까 P좌표는 <clears throat> 0, k제곱 빼기 1일 거예요. 됐나요? Q좌표는 2k, 똑같죠? K제곱 빼기 1일 거예요. 됐나요? 그리고 나서 접선의 방정식까지 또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 접선을 L1, 얘를 L2라고 쓸게요. L1은 기울기 f'(x) 여기다가 조금 쓰면 2x 빼기 2k죠? 됐죠? 그럼 2x 빼기 2k니까 <coughs> y는 마이너스 2k x 마이너스 0에다가 플러스 k제곱 빼기 1이고요. L2는 y는 기울기가 2k 대입하면 2k x 빼기 2k 플러스 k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네요. 여기서 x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뭐 해야 되죠? y에다가 0 대입. 즉 a는 <coughs> 정리할게요. A를 정리해서 써보면 a는 2kx는 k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. 결국 a의 좌표는 2k분의 k제곱 마이너스 1, 0 이렇게 될 거. B 계산해 볼게요. B는 요거 정리하면 2kx 빼기 4k제곱 플러스 k제곱 빼기 1은 0 되는 x값 찾는 거겠죠? x는 2k분의 3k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쓰면 되겠죠? 그러면 b의 좌표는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 0.
그래서 AB의 길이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AB 길이는 2k분의 3k제곱 플러스 1 빼기 k제곱 플러스 1이니까 결국 <clears throat> 2k제곱 플러스 2가 되고요. 2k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약분해주면 k 플러스 k분의 1이에요. 뭐가 생각나요? 산술기하 생각나죠? 됐을까요? 그래서 최소값은 2다 라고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